줄 어떤데?
아까 보이는 게 다기는 해.
아, 그래?
한 삼십 분 예상한다.
아하. 아유.
음. <laughs> 도와줘.
아유, 모질이. 뭐야, 뭐야. 아, 아. 씨. 오케이, 눌러. 집중, 집중. 그냥 영혼이 나갔어, 지금.
좀 너무 피곤해, 민준이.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내일
너무 힘들어요, 진짜로.
진짜 존나 나약한 새끼.
진짜 리얼 제로린 게.
생맥주인 줄 알았는데 병맥이네요. 이건 좀 아쉽고. 아저씨 한마디 해주세요. 나약한 자식들. 난 아니야.
이게 다 로퍼 신어서 그래. 개 같은.
핑계죠.
누가 신으래? 칼 들고 협박하라.
아,
우리 치즈를 못 먹는 민준이.
아 치즈 너무 느끼하다.
난 파가 싫어.
나 사진 좀 찍을게.
여러분 모두 행운 가득한 하루가 되세요. 이 이미 봤는데?
맛있겠다.
일단 국물을 한 입 해볼까요?
먹어 먹어 먹어.
이거지, 이거지. 야,
한마디 해주세요.
먹어봐. 빨리 먹어봐.
지려? 우와. 이제 이거 형 이거로 찍어줘.
아, 그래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영상 하나로 이게 홍보 편집하기 편해. 그대로 보고 있어.
어.
와, 진짜 개맛있다. 이거 뭐냐? <laughs>
한마디 해주세요.
하고 싶은데 그럼 유튜브에 못 올라가.
아, 오케이.
아, 야, 한잔 하시죠.
묵음 처리할까요? 오케이.
아, 예.
아, 난
예. <laughs> 오늘 하루 고생 많았다 다들. 짠해 이 새끼야.
여기까지.
이제 편집 좀 잡아줘야지. 어, 이러면 안 되는구나. 먹고 올게요. 어떡해?
이거 어떻게 다 먹었어?
고기 한 열 덩어리가 넘었던 것 같아.
돼지 새끼야 진짜. 국물, 국물 좀 퍼먹고 있네. 와.
와.
돼지 컷!